섬진강TV 바오돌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저를 올 한 해 보살펴 주시고 걱정해 주신 또 도와주신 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이번 2020년 상반기는 정말 이제까지 겪어보지 못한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코로나19로 태풍으로 기나긴 장마로 모두가 힘들어 했습니다. 요즘은 코로나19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번 추석 한가위를 맞이하여 둥실한 넉넉한 이런 보름달에게 빌어보아야 되겠습니다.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고 사회 경제적으로 안정을 되찾는 시기가 빨리 돌아오기를 빌어보겠습니다. 이번 추석에 한가위에 넉넉한 보름달에게 무엇을 빌어야 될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물론 저를 아는 지인분들의 건강도 기원드려야겠습니다. 모두들 가족과 함께하는 풍요로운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고요. 추석 연휴 마치고 보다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때 벨기 놀던 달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건강한 추석 되십시오.